이제 오늘이 마지막 주일입니다. 2025년도 마지막 주일이고 내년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2026년도 새롭게 시작하는 새해가 됩니다. 우리가 2020년도에 어떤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가. 사실 이 다음 주 첫 주부터는 우리가 부흥회 및 또 치유 세미나를 주일부터 합니다. 그래서 미리 한 주 당겨서 내년도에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말씀을 여러분한테 전하는 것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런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2026년도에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부분을 함께 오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고등학교에서 이제 시험을 이렇게 학생들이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에 주관식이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좀 길게 나왔는데 한 학생이 이 주관 그 시험지 그 주관 글을 써야 되는데 거기다가 하얀 이렇게 화이트를 쫙 그었어요. 그리고 거기다 뭐라고 썼냐면 동전으로 긁으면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썼어요. 사지선답이면 이렇게 그냥 찍으면 되는데 거기다가 하얀 그 테이프 그 여러분 화이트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쭉 그어놓고서는 이 동전을 긁으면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써서 제출했어요. 그래서 이제 교무실에 이제 선생님들이 시험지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웃기는 거예요. 동전으로 긁으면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얗게 해가지고 썼어요. 그래서 웃고 있으니까 옆에 있던 선생님이 왜 웃으세요? 그래서 보시라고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보더니 막 웃는 거예요. 이런 일이 학교 역사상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웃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그 뭐라고 했는지 이제 그 동전으로 이걸 딱 긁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이 새끼가 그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니 뭐라고 썼길래 이 새끼가 그러면서 뛰어나가나 그렇게 딱 보니까 거기 뭐라고 썼냐면 꽝 다음 기회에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선생님을 놀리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거기다가 답을 진짜 쓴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걸 긁었는데 거기다가 꽝 다음 기회에 이렇게 해놨어요. 여러분, 제가 좀 웃은 일인데 이게 실화지만 이걸 우리가 우리의 신앙에 적용한다면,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교회에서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뭐 봉사하고 그러는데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하고 성령님의 철저한 인도를 받지 않는 삶이라면 그 꽝 아니겠어요, 여러분? 꽝이죠, 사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보내줄 텐데 너희들이 성령의 인도 따라 살면 율법 아래 있지 않고 그분의 인도 따라 살면 예수의 생명으로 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의 생명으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 신앙생활이 꽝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2026년도에는 정말 꽝 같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성령의 인도 따라 삶으로 예수의 생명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그런 역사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쭉 살펴보면 믿음에 관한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특별히 4장, 5장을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4장에 보면 육신을 따라 난 사람들이 성령을 따라 난 사람을 핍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하나 들었어요. 그 예가 뭐냐면 이스마엘이 약속의 자녀, 성령으로 난 이삭을 핍박한 것처럼 오늘날도 육신으로 난 사람들이, 믿지 않는 자들이, 또 아니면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 성령의 사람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을 핍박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바로 이어서 뭘 말씀하시냐면, 그러면 어떻게 성령의 인도 따라 살 것이냐, 성령의 인도 따라 살면 어떤 유익일 것이냐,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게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성령 안에서 자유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유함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늘 정죄 의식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크리스찬 중에. 그리고 지옥 가는 게 두려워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지옥이 두려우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는 분이 복이 있죠. 그러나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옥 가는 게 두렵게 하려고, 두렵게 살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느냐라고 질문해 봤을 때는 그건 아니잖아요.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살고 예수의 생명으로 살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 사신다면, 그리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지옥에 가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 지옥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믿고 마음에 모시고 살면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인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뭐가 주어지냐면 자유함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부터 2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산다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산다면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정죄하지 않고, 사단도 우리 정죄할 수 없고, 다른 사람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어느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능력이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성령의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죄와 사망의 능력에서 너를 해방하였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모셔드리고 살지 않은 사람은 교회 아무리 다녀도 지옥 갑니다. 두렵게 생각하셔야 돼. 예수 잘 믿으셔야 돼. 그러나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사는 사람들은 정죄함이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죄와 사망의 능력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해방했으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자유를 누리는 거죠. 우리가 일제 36년 동안 묶여가지고 얼마나 고통당했습니까? 근데 해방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자유롭게 지금 살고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 사는 사람들은 자유함을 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3장 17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영신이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성령은 자유를 주시는 영입니다. 그래서 주의 영, 성령이 계신 곳에는 뭐가 있다고요? 자유가 있다고 말씀했어요. 율법 아래 묶여 살지 않습니다. 두려워 살지 않습니다. 자유함 속에 삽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따뜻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젊은 시절에 무디 목사님께서 어떤 장례식이 있었는데 주례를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례를 하려고, 그래 어떻게 주례를 하나, 젊으니까 무디 목사님이 주례, 예수님이 어떻게 주례를 하셨을까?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주례하신 것을 마태복음부터 마가복음부터 해가지고 요한복음까지 다 살펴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장례식에 주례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성경 안 읽은 거 읽은 게 여기서 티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장례식 설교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여, 이게 참 장례식 설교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성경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동안에 장례식 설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죠. 죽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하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믿어라. 그리고 가셨어요. 그리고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달리다쿰, 딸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라. 그러니까 12살 먹은 딸이 일어나서 말도 하고 음식도 먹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인성을 가셨어요. 그 과부 한 사람이 한 아들 하나 독자를 키우고 살았어요. 근데 그 의지했던 아들처럼 신랑처럼 의지했던 그 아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슬피 그 관 뒤에 울면서 따라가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멈춰라 이렇게 하시더니 관에 손을 대시면서 청년아 내게 명하노니 일어나라. 그러니까 청년이 벌떡 일어났어요. 그 손을 잡고 그 어머니에게 그 청년을 주셨어요. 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는지 나흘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그 집에 가셔서 어디다 뒀느냐 그리고 가셨어요. 장례식 설교 안 하셨어요. 예수님 가시더니 돌문을 치워라. 돌문이니 무덤이니까 돌을 치워라. 입구에 돌을 치웠어요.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랬더니 나사로가 죽은 자 가운데 걸어 나왔어요.
예수님은 장례식 설교를 한 적이 이 세상에 그렇게 사셨으면서 사역하시면서 한 번도 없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을 깨뜨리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어요. 장례식 설교한 적이 없어요. 저는 장례식 설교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 가가지고 설교하면서. 근데 이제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요. 신앙생활 잘하는 분은 말씀 전할 때 막 감동이 되고 눈물이 막 나오고 그래가지고 설교할 때 막 너무 이분 안타까워요. 일찍 돌아가신 게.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혹 있을까? 이런 생각을 여러분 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 다 귀한 분이잖아요. 근데 성도님들이 안 울어. 별로 안 우는 분도 있어요. 어떤 다른 교회 같은 경우에는 뒤에 뒷얘기예요. 다른 교회 얘기하는 거예요. 잘 죽었다 그런 사람도 있대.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신앙생활을 갖다 형식적으로 하면 안 되고 신앙생활 하려면 잘 하시고 열심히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일을 맡았는데 대충대충 하고 게으른 사람이 좋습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좋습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좋잖아요. 예수님 마음에 모시고 열심히 일하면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새해에는 예수님 모시고 예수 생명으로 열심히 충성하고 헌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가지고 장례 설교가 없는 거예요. 당황이 된 거예요. 아, 예수님은 장례 설교한 적이 없구나. 그분은 생명이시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믿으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려서 예수님이 가신 곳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선교지에서 죽은 사람이 일어나는 것들이 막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병든 자 치유가 일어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국은 어떻습니까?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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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말씀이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도 보수로 모태신앙으로 합동측의 성장이기 때문에 1번이 말씀이에요. 저도. 그럼 말씀만 그러면 다냐라고 질문해 보세요. 예수님이 말씀만 전하셨느냐 질문해 보세요. 예수님 말씀만 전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많은 병자를 치유하시고 마음 상한 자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제자 훈련시키시고 그렇게 하셨잖아요. 천국복음을 선포하시고 전도하시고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교회가 그대로 해야 되는데 오늘날 말씀 말씀 해가지고 뭐 병달래 치유교한다든지 뭐 이런 걸 하면 무슨 2단으로 몰아버리고 3단으로 몰아버리고 막 이래. 그런데 여러분 넘어가시면 안 돼요. 분명히 예수님 말씀 중심이었어요. 말씀이 육신돼서 오셨어요. 맞아요. 그러나 그분이 말씀만 전하신 건 아니에요. 그분 치유도 하시고 기적도 일으키시고 또 예수님께서 제자 훈련도 시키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길을 따라가야지 교회가.
이 부분을 여러분이 명확하게 하셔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성령의 뜻을 알면 자유함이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죽으면 천국 가니까 예수님 나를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분 모셔서 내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생명 갖고 있기 때문에 천국 가니까 죽어도 천국, 살아있으면 하나님께 영광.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냥 자유해요. 자유해. 성령의 인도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가면 성령이 말씀하시잖아요. 그 자유해요, 여러분. 그렇게 자유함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셨습니다. 성령님이 우리가 우리 안에 모셔드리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데 로마서 8장 5절 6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여기서 육신의 생각이라고 했을 땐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영, 혼, 육이 있는데 혼과 육이 밀착되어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은 영과 영이 죽어 있잖아요. 혼과 육이 밀착되어 있어가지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아요. 밤낮 뭘 먹을까, 어디 놀러 갈까, 어떻게 행복할까, 어떻게 하면 기쁠까, 어떻게 하면 즐길까. 이게 육신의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면 뭐라고요? 사망이에요. 사망. 죄밖에 짓는 게 없잖아요. 마지막 사망이에요. 근데 영의 생각은 성령이 주신 생각이에요. 성령이 주신 생각을 따라 살면 생명과 평화를 얻습니다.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어떤 분을 보면 육신의 생각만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새해에는 성령을 따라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6절 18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안에 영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영이 살아나요. 그 다음에 이제 혼과 육이 있는데 이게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막 싸움이 벌어지고 충돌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여기 새 가족들이 계시는데 오늘 교회 가야지, 성령이 주신 생각이잖아요. 아이, 오늘은 몸이 좀 그런데 쉬자. 에이, 무슨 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뭘, 응? 뭐 그것 때문에 나를 갖다가 미워하시겠나. 그러면서 자꾸 합리화를 시켜요. 그래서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고 성령을 따라 내가 좀 불편하지만 주님 앞에 가서 기도해야지. 주님이 역사하실 거야. 그리고서 나가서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단적인 예예요. 한 주간 동안 계속 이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서로 싸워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하지 못하게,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이 이렇게 싸워서 내가 원하는 거 하지 못하게 합니다.
로마서 8장 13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면 죽는 것밖에 없어요. 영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성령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됩니까? 살아요. 성령으로, 성령의 생각으로 몸의 행실, 이 혼의 생각, 육신의 생각을 죽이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여러분과 제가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나는 죽은 사람입니다 선포하면서 성령에 따라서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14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인 거예요. 율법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성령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에요. 근데 여러분 질문해 보세요. 나는 올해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 성령의 인도 따라 산 삶이었는가, 아니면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살았던 삶인가를 질문해 보셔야 돼요. 육신의 생각은 밤낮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어떻게 육신의 만족을 채울까, 어떻게 성욕을 채울까, 맨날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육신의 생각이지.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면 사망이에요, 사망. 영적으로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한 경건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길을 가다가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건너려고 딱 섰는데 한 5살 먹은 아이가 부모 없이 혼자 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쳐다보니까 얘가 갑자기 아저씨 도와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뭘 도와주는지 알죠? 횡단보도 건너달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를 이렇게 안았어요. 아이를 안아가지고 횡단보도를 신호가 오니까 건넜습니다. 건너서 딱 그 아이한테 내려주고 너 엄마 어디 계시냐? 저기 있다고 이렇게 해요. 그래, 그쪽으로 가라. 이렇게 하고서는 딱 돌이키면서 갑자기 성령님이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영적 생활의 승리의 방법이 이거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느냐? 우리가 우리 힘 갖고 능력 가지고 안 돼. 이 방송실에서 뭐 문성이 나오는 것 같은데 맞아요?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예. 그래서 이제 성령님이 갑자기 마음에 생각을 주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나에게 요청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만 도움을 요청하면 내가 널 도와줄 거다. 이게 신앙생활의 승리의 비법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님은 다른 이름이 뭡니까? 보혜사입니다. 내 안에서 옆에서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앙생활 여러분의 힘 가지고 하시면 안 돼. 기도도 두 가지가 있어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막 기도하는데 이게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새해에는 여러분의 힘만 가지고 기도하시면 안 돼. 근데 정말 내 힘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사로잡으시고 기도하는 기도가 있어요. 이런 기도는 있어요. 능력 있어요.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새해에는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 따라 기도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육신의 생각을 따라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실패가 돼요. 아이고, 뭐 이런 기도가 효과가 있구나. 무슨 돈도 안 돼. 이런 기도를 기도해주면 이게 육신의 생각을 따라 드리는 기도예요. 그래서 내 생각을 따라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데 다 뜻대로 안 됐어. 근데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 따라 살면 성령이 나를 도우셔서 나를 사로잡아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돼요. 기도 생활을 꾸준히 하는 사람만이 그걸 알 수 있어요. 꾸준히 안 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 따라서 꾸준히 기도 안 하는 사람은 그걸 몰라요. 성령이 나를 사로잡아서 막 기도시켜요. 기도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생각이 막 떠오르게 하고 막 어떤 일들이. 그래서 그걸 기도하시고 누가 하시는 일이냐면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도움을 구하고 내 육신의 생각만 따라 기도하지 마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성령이 주시는 열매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 육신과 이 혼의 생각을 따라 살면 여러분 별 열매 맺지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되냐면 갈라디아서 5장 육신의 열매, 육신의 열매에 대해서 내 생각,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면 어떤 열매가 맺혀지는지 말씀하고 있어요. 19절에서 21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신의 것은 분명하니 양심 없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맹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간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고한 것 같이 경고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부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육신의 생각, 이 혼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면 결국 나오는 게 뭐냐? 음행. 우리 로마서에 보면 음행은 음란물 보는 것, 음란물 즐겨보는 것, 그리고 간음하는 것, 선정성관계하는 것, 이걸 우리나라의 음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호색은 뭐냐면 성적인 탐욕을 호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면 분노, 사람에 대한 화를 많이 내고, 이게 육신의 생각을 따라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1분이라고 합리화시키시면 안 돼요. 1분은 빨리 끝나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있어서 이게 이렇게 살지 못했을 때 1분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고 전혀 관계없는데 내 감정을 건드려서 화를 낼 때는 1분이라고 그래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되지 않았을 때 화를 내는 게 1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대지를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돼 있잖아요. 근데 거기 장사의 소금을 만들니까 예수님이 화를 내시면서 코끼리 만들어서 달려 쫓잖아요. 말씀에 근거해서 그 말씀 때문에 딱 일어나는 화는 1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건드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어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거나 내 생각과 틀린 말을 하고 자꾸 나를 힘들게 하고 또 화낼 때 이건 1분이야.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은 참 예수님께서 이 땅 농부의 농부는 말씀에서 벗어나실 분이었어요. 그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점검하셔서 보시면 돈 내는 것, 화내는 것도 육신의 생각에 따라 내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어떤 사람을 미워하고 있습니까? 육신의 생각에 따라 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여러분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저 사람이 원인종이기 때문에 내가 미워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사단이 주는 생각이고 육신의 생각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우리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을 따라 살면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에요. 첫 번째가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기쁨, 다른 사람과 평화의 관계. 성령 충만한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지냅니다. 성령 충만하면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선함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 충만하면 사랑의 열매가 있어요. 그 사랑의 열매가 어떤 열매입니까? 사랑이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다른 사람과 오래 참습니다. 이 사랑의 첫 번째 특징이에요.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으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15가지예요. 15가지 사랑의 특징을 말씀합니다. 그 중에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 가지를 당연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우리가 사랑한다면 오래 참습니다. 아내에 대해서 오래 참습니다. 남편에 대해서 오래 참습니다. 자녀에 대해서 오래 참습니다. 그 사랑의 열매예요. 사랑의 특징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한테 막 분을 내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막 참지 못해 그 사람한테. 그 사람 사랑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그 부분을 여러분 잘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 성령 충만하면 사랑의 열매가 맺어요. 기뻐요. 성령 충만하면 기뻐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평화의 관계 가운데 살아요. 선한 일에 열심하고 충성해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2026년도에는 여러분 육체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하거나 예수님 안에 거하면 같은 말인데, 열매 맺습니다. 아름다운 열매 맺습니다. 성령을 따라서는, 예수님을 따라서는 열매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번 그 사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물론 2분설, 3분설 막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좀 그 2분설 얘기도 틀렸다고 말하시지 말고 이게 좀 우리가 세밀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밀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영, 우리 안에 영이 있어요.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은 영이 죽어 있어요. 예수님을 안 모셔드렸으니까 죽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있습니까? 혼과 육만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그 혼의 기능은 뭐냐면 지정의입니다. 공부도 하고 뭐 똑똑하고 잘나고 뭐 감정 느낌도 있고 어떤 결단력도 좋고 그럴 수 있어요. 혼이 그렇게 강한 사람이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 그럼 육은 어떻습니까? 세상을 의식해. 먹는 거, 마시는 거, 또 외모 꾸며가지고 사람들한테 보이려고 하고 자랑하고, 이게 육은 세상을 의식합니다. 자, 그러면 그림 한번 볼까요? 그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영접하지 않고 안 믿는 사람들은 영이 죽어 있으니까 혼과 육의 기능에 따라서 그냥 살아가요. 그러니까 결국 싹슨, 결국 마지막은 죄밖에 짓는 게 없고 마지막 멸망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근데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영이 살아났어요. 그러면 영, 처음에 이제 초신자 때, 초신자 예수님을 영접한 다음에 혼과 육이 강해요. 그러면 뭐가 벌어지냐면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천국 갈 때까지 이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 그러니까 예수님인데 왜 내 마음에 갈등이 있습니까? 가운데 것 때문에 그래요. 영이 살아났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혼과 육이 예전에 습관이 있단 말이에요. 죄성이 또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나를 붙잡아서, 그래서 아까 봤죠? 막 서로 충돌하면서 내가 원하는 걸 하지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괴로워. 예수 믿고 괴로워져요. 근데 막 괴로워지다가 이제 점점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지배받으면서 점점 점점 성령의 인도 따라서 그분께 순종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는 진짜 마음에 평안 있고 자유함 있고 정말 너무 행복해. 그분의 인도 따라 살아가요. 여러분, 그 물에 가면, 수영장에 가면 발목까지 물이 오면 막 뛰어다니잖아요. 자기 멋대로 막 살아. 이제 허리쯤 오면 조금 이제 부자연스럽죠. 성령이 나를 지배하면 이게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네. 뭐 이렇게 하면서 이거 내 생각대로 살면 안 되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물이 이 정도 이렇게 차가지고 꽉 차면 그 다음에 헤엄을 쳐야 돼. 물에다가 내 몸을 맡겨야 돼. 그래야 뜹니다. 그래서 수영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날라와 지배해버리면 이제는 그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얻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해는 이 혼의 생각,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령 충만해서 성령 인도 따라 살면 자유합니다. 그리고 행복하고 기뻐. 예수 믿는데 행복하지 않아. 예수 믿는데 기쁘지 않아. 왜 그런지 아세요? 혼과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자꾸 부딪히니까 너무 힘들어요. 근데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의 철저한 인도를 받고 순종하면 자유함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행복이 있어요. 예수 믿는 게 너무 좋아.
전도하지 말라도 전도해. 제가 전도하라고 설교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너무 행복한데 예수 믿는 게. 그래서 막 전도를 해. 근데 여러분 그게 안 되면 여러분 전도하셔야 됩니다. 목사님 또 전도하라 그러네 이러면서 짜증을 막 내. 우리 그런 분들 없죠 여기는. 그런 분이 없어서 그런 줄 알아요 제가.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너무 예수 믿는 게 기뻐요. 행복해. 이렇게 여러분이 아직 성숙이 안 되면 굉장한 영적 싸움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유하지 못해. 물론 성숙해도 영적 싸움이 큰 싸움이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자유함이 있고 행복하고 기뻐. 마음에 평안이 꽉 있어요. 여러분 새해 2026년도에는 미리 제가 첫 주에 설교를 미리 합니다. 성령의 철저한 인도받아서 여러분의 삶이 자유하고 예수의 생명으로 살 때 여러분 아름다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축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